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제가 시간이 좀 많이 갔는데요. 이 광야가 나오는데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광야예요. 거기에 꽃이 피고 놀라운 소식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유다 광야에서 일어나고 있고, 이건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큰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이 목장 우리 식구들에게 선물로 제가 살았던 그 이스라엘의 광야를 한번 보여주고 그 다음에 설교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불 꺼주세요. 예, 예. 자, 한번 돌려주세요. 이게 여러분 전형적인 유대의 광야입니다. 이게 지금 칠, 팔월. 지금 가면 이제 예, 아직도 이러겠네요. 그래서 예, 여기 이스라엘의 전형적인 육, 칠, 팔일 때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중간에 이렇게 뭐 골 같은 게 보이시나요? 그게 비가 와서 이렇게 내리는 장면이고요. 중간중간에 막 이렇게 어, 번들번들한 것은 수많은 양들이 다녀서 어, 길들이 이렇게 있는 전형적인 유대 광야입니다. 그 다음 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이 이제 유대 광야가 좀 넓은 측면에서 이렇게 보는 어, 어, 예, 그래서 여기 이게 빨간 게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막 길들이 보이죠? 뭐 이렇게 길 같지도 않는 길들이, 이게 양들이 다니는 길들입니다. 양들은 아무데나 다닐 수 없어서 떨어져 죽습니다. 그래서 항상 다닌 길로 이렇게 발이 딱 거기 찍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니는 길들입니다. 이 메마른 곳에서 생명이 없어 보이지만은 하여튼 여물을 먹듯이 거기 마른 것을 먹고 그냥 겨우 버팁니다. 언제까지? 비가 와서 여기에 싹이 틀 때까지. 그리고 이렇게 변해갑니다. 조금 비가 오기 시작하죠. 이제 목자가 서서히 움직이고 광야에 싹이 나는 걸. 이 정도 되면은 이제 한 시월 정도 이렇게 비가 오면은 이제 이렇게 십일월, 십이월 정도 되면은 낮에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비가 오고 궁극적으로, 아, 죄송합니다. 이걸 제가 작동을 잘 못하네요. 이렇게 꽃이 핍니다. 한 이월, 삼월쯤에 좀 흐리게 나왔는데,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게 이, 삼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두 번을 가야 여러분이 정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아니, 푸른 초장이 있다고 그랬는데 그거는 이, 삼월에 이제 푸른 초장이고, 겨울에 막 우리 같으면 겨울인데 거기는 우리 같으면 이제 우리 날씨로는 봄 같죠. 우기 때 비가 와서 이렇게 많은 어, 생명이 놀랍도록 변해가는 꽃이 피는.
그러나 비가 오지 않으면은 칠, 팔월에. 이런 광야의 특성을 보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여러분이 잘 이해하실 것입니다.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른 모습입니다. 삶과 죽음이 교차하는 곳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땅이고 여기가 비가 오지 않을 때는 육 개월 이상 비가 오지 않습니다. 몇 개월이요? 육 개월 정도. 그래서 전혀 생물이 죽은 것처럼 보이는데 모든 것이 땅에 이렇게 움츠려 있습니다. 그리고 비가 오면은 쫙 이렇게 파랗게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변해가는 모습. 여기 이제 양들하고 여기 목자가 보이시나요? 저 흐리는데 양이 목자를 따라서 이렇게 쭉 따라가는, 하루 종일 이 목자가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로 목자는 양의 음성을 듣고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아보습니다. 제가 거기서 공부할 때 한번 공부 우리 학생들이 같이 가서 제가 불러봤는데 쳐다보지도 않아요, <laughs> 양들이. 근데 목자가 부르니까 정말로 강아지가 따라오듯이 이렇게 따라가고, 놀랍게도 한 구십 마리 정도 됐는데 다 이름을 세요. 정말로 이렇게 개똥이, 소똥이, 말똥이 이런 식으로. 왜냐하면 거기는 이렇게 보신용으로 키우지 않고 이 양을 키우면은 보통 한 십 년을 키웁니다. 주로 젖과 이, 이 우유와 털을 얻기 위해서 키우기 때문에 쉽게 잡아먹지 않습니다. 어, 자기들의 재산이기 때문에. 특별한 케이스, 즉 잔치나 특별한 손님이 왔을 때 그 외에는 잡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 놀랍게 그 광야의 생활을 해가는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메마른 광야에 생명의 물이 내릴 때, 비가 내릴 때 완전히 변하는 것을 여러분 보셨습니다. 마치 이것처럼 하나님이 성령의 단비를 통해서 오늘 광야에 메마른 이곳에 생명을, 소망을, 새로운 빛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여러분 주목해서 봐보십시오. 일 절과 이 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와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아까 백합화 보셨죠? 정말로 핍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들에 핀 백합화입니다, 여러분. 아네모네라고 그러는데 실제 가보면 이게 백합화입니다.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샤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여러분, 아무리 광야지만 이 변화를 볼 때 여러분 아름다움을 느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이란 곧 하나님의 아름다움이라고 오늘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때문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 육신으로는 이 비가 오니까 모든 것이 변해갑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정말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따라서 비를 내릴 때 거기에 촉촉히 젖어가면서 거기에 죽어있던 생명들이 이제 살아나서 온 대지를 푸르게 하고 짐승과 사람을 살리는 모습을 봅니다.
또 건기 시절에는 비가 내리지 않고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으면서 바싹 말라서 모든 세상의 죽음의 모습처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떠나면은 이 마른 광야처럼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있으나 죽은 것입니다. 마치 이 나무가 꺾고지를 해서 딱 잘라내면은 지금 살아있는 것 같지만 우리는 압니다. 언젠간 말라 죽는다는 것을. 이 나무는 이 원줄기에 젖을 붙이고 접, 접붙임이 되어서 생명을 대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삶도 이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비, 하나님의 단비, 이 생명에 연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다시는 푸르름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이고 우리에게 누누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목장 식구들, 또 우리 성도님들, 우리 모두는 이 광야에서 꽃을 피우고 이 메마른 곳에 백합화와 같이 피게 해서 우리를 즐겁게 하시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즐겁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한다는 것을 오늘도 되새겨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때로는 광야처럼 메마릅니다. 정말로 손에는 잡는 것이 없고 눈에는 보이는 것이 없지만 이들은 육 개월 후에 비가 와서 이것이 푸른 광야가, 아, 마른 광야가 푸른 광야로 변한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금만 인내하시면 됩니다. 조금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이번 주 오후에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제 설교가 이제 그 본문입니다. 드디어 이제 하나님이 뱀을 만드셔서 그 상대방의 뱀을 삼켜버리게 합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모세는 몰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불안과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응답이 없을 때 우리는 불안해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버린 것이 아닌가? 하나님은 나를 외면한 것이 아닌가? 왜 하나님은 내 지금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가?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기다리는 것입니다. 아멘. 그분을 의지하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육 개월이라는 긴 시간이지만 반드시 그 때가 되면 비가 옵니다. 그 때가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동들은 춤을 춥니다. 여기 찬양한 우리 장로님처럼 춤을 춥니다. 우리나라에서 춤을 추면 미친놈이라고 얘기를 듣습니다. 그러나 거기서는 모두가 인정합니다. 생명의 비를, 이 단비를.
우리도 최근에 비가 오지 않을 때 저 메마른 강가 가운데 가서 기우제를 드리는 모습을 볼 거죠. 평상시 그러면 미친 사람입니다. 그러나 비가 오지 않으면 우리 인간은 미친 뭐 상관없습니다. 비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광야를 이 생명으로 바꾸는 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목동중앙교회, 우리 특별히 우리 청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뒤에 우리 청년들이 많이 보이네요. 삼 절과 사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원 구하시리라 하라. 아멘. 마치 두려워 떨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주셨던 이 말씀을 오늘 앗수르의 공격 속에서 처참한 역사의 상황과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과 내 딸들아, 유다의 백성들아, 내가 곧 이런 이런 놀라운 일을 할 것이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직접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목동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십시오. 그리고 겁내는 나의 이웃과 성도들에게 말씀하십시오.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우리 하나님의 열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구원이고 이 하나님께서 오늘 하시는데 오늘 바로 이 사 절에 놀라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약한 손을 강하게 하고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굳세고 두려워할 수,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가? 여기 우리 말에도 아주 강조를 잘 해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 다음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나님이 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왕이신 하나님이 구원의 그 강력한 손으로 구원하시기 위해서 지금 광야에서 오고 계십니다. 누구를? 유다를 구하시기 위해서. 지금 어떤 면에서 유다 백성들은 앗수르에서 완전히 처참하게 패망당하면서 마치 그들의 현실의 삶과 영적 삶은 광야와 같았습니다. 마른 광야와 같이 모든 것이 메마르고 희망이 보이지 않고 죽음과 같이 더위와 그 메마른 환경 속에서 꿈틀거리지만은 정말 생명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비를 내려서 푸른 광야를 만드는 것처럼, 이제 푸른 광야라고 표현하기 좀 어렵지만은 푸른 초원을 만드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앗수르를 물리치고 유다 백성에게 구원을 주실 것을 이렇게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이해하기 쉬운 방법으로 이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목동중앙교회는 하나님의 구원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구, 고민해 보십시오. 여러분, 유다 백성들에게 광야와 그 메마름과 푸름은 늘 봐왔던 너무나 익숙한 모습이었습니다. 그걸 통해서 그들의 영적인 광야를 비유하고 거기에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오심을 통해서, 구원을 통해서 푸른 초장을 이루어갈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유다 백성들이 반드시 경계하고 깨어서 기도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팔 절과 구 절과 십 절에 하나님의 오심은 마치 세례 요한을 통해서 광야에서, 이 동일한 유다 광야에서 repent, shub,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졌느니라. 하나님의 회개를 요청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정화작용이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팔 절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다. 우매해서 하나님이 없다 하고 이 믿음의 길을 떠난 사람은 이 구원의 길에 동참할 수 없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목장 식구들은 권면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아내를, 우리 자녀들을, 식구들을 권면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속함을 입을 수 있도록 권면해야 될 것입니다. 구 절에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하나님의 왕이심을 알고 하나님의 구속, 하나님의 생명에 동참하는 자만이 그 길로 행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다 구원의 방주를 타고 구원의 길로 갔으면 좋겠지만은 분명히 이 땅에는 좁은 길이 있고 넓은 길이 있고 구원의 길이 있고 패망의 길이 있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런 설교는 목사로서 쉽지가 않습니다. 다 우리가 구원받으면 좋겠지만은 성경은 분명히 두 길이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라. 여호와의 속량함, 그 왕이신 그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구원을 <clears throat> 환영하고 영접하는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의 구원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나누는 것은 이토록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기쁨에 우리가 들어가든지 아니면 슬픔과 탄식으로 사라지든지 두 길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리고 오 절과 육 절과 칠 절에 놀라운 하나님의 어떤 사인을 보내줍니다. 이 왕이 왔을 때 일어나는 구체적인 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소위 말해서 Messianic sign이라고 합니다. 즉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왔을 때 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 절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의 늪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아멘. 그리고 팔 절에 거기에 데려가 쭉 이렇게 말씀이 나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이 왔을 때 광야에 이런 생명의 푸른 초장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에덴 동산의 회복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에덴 동산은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거기는 건강한 사람만이 완벽한 남녀가 있었습니다. 즉 주님의 복음이, 하나님의 생명이 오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그 자체이기 때문에 주님이 손이 가는 곳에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은 그 원형으로 이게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일 장 사 절과 오 절에 주님의 사역을 통해서 분명히 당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 절과 오 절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우리 주님이 왔을 때 이 에덴 동산 창조의 질서가 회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목동중앙교회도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우리 안에 충만해서 이 놀라운 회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실질적으로 육신적으로도 병자가 낫고 정말로 뛰고 걸으며 눈이 떠지며 목소리가 터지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은 주님은 가능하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의 영적으로도 우리의 영적인 절음발이와 앉아있는 심령과 낙심과 좌절 속에 있는 우리의 모든 심령이 복음을 통해서 일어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사야에 얘기했던 왕의 오심, 하나님의 오심은 결국 신약 성경에서 볼 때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시고 우리에게 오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 메시아고 그 왕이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이 오시고 계시고 이미 왔고 다시 오시고 계십니다. 아멘. 마치 이겁니다. 어떤 왕이 역사적으로 여러분 로마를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그 로마의 큰 왕권 쟁탈이 있어서 어, 싸움이 일어났을 때 최종적으로 옥타비우스가 옥타비우스 그 나중에 그 아우구스티스 어, 로마의 황제가 시저가 승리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저 밖에 삼 개월 사 개월 저 밖에 가서 승리의 모든 전쟁을 이겼지만은 아직 로마에 도착은 안 했습니다. 그러나 소식이 들립니다. 와, 옥타비우스가 승리했대. 이제 황제로 등극할 거야. 이제 황제야. 그분이 황제야. 막 소문이 자자합니다. 아직 최종적으로 로마 이태리에 오진 않았지만 이미 소문이 퍼지면서 그분이 이제 새로운 황제로 등극을 다 알고 있습니다. 새로운 질서가 생긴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정말로 삼 개월 후에 그 옥타비우스가 로마에 도착해서 새로운 황제로 등극합니다. 우리 주님이 마찬가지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오셔서 그분이 왕이신 것을 모든 원수의 마귀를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새로운 질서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능력을 우리에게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믿고 그것을 따르는 자에게 마귀가 쫓겨나고 새로운 생명이 오는 놀라운 것을 체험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아직은 완성은 아닙니다. 그 왕이 아직 로마에 완전히 도착은 안 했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 놀라운 복음의 능력을 우리에게 이천 년 전에 주셨습니다. 그, 그러나 그 복음의 실체가 이제 또 오고 계십니다. 아멘. 이것은 우리의 이성으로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주님의 오심과 파루시아, 재림을 기다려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그 중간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어떤 면에서 긴급성이 요구됩니다.
제가 그래서 제가 때로는 눈물로 말씀으로 강력하게 여러분에게 호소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손을 서로 합쳐도 이 땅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 이 마귀가 한 번 졌기 때문에 이 주님이 다시 오는 이 중간 때에 갖은 수를 다해서 여러분을 이 공동체에서 떨어나가게 합니다. 갖은 수를 써서 목동중앙교회 이 목장 안에서 떨어져 나가게 합니다. 갖은 핑계를 대게 하고 갖은 어떤 이유를 대가면서 교회를 떠나게 만들고 우리 교회를 비방하는 모습을 때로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왕이 이미 오셔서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신부로서 그분을 깨끗하게 기다리기를 원하십니다. 마치 저 유대 광야의 그 염소와 양들과 목자들이 그 단비를 기다리듯이 이제 곧 그 계절이 오면 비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주님의 단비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주의 성령을 통해서 도적같이 오신다고 우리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날리고 있습니다. 그 주님이 오고 계십니다. 우리 목동중앙교회는 깨어서 기도할 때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분주하게 이 땅에 살고 우리 청년들은 직장의 문제와 결혼의 문제와 많은 것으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clears throat> 우리의 왕이, 우리의 진정한 신랑이 지금 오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부르면 마치 저 해변가에 길가에 소꿉장난하고 놀고 있던 아이들이 지나가, 저녁 됐다 밥 먹어라. 아무리 제가 산성을 쌓고 모래성을 짜도 다 털고 어디로 가야 되죠? 집으로 가야 됩니다. 저 누구의 개똥이 권사님, 물론 하나님은 권사님자까지는 안 부르겠지만은 이제는 오세요. 오셔야 됩니다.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 집사님, 인생을 우리가 컨트롤, 조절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걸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의도적으로 우리를 때로는 그걸 부인할 때가 있습니다. 나만큼은, 우리 가정만큼은 죽지 않을 거야. 괜찮을 거야. 지금 여기서 살아야 돼. 이겨야 돼. 우리 특별히 젊은 청년들은 이 종말에 관계된 것이 그렇게 와닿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 직장의 문제와 취직 문제가 급해서 정신없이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으면 길이 열리지가 않습니다. 그 열린 길도 하나님이 원치 않을 때는 닫힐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연 길 속에서 반드시 그분을 기다리는 삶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유다가 봤던 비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오셔서 변해가는, 하나님만이 그 광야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축복을 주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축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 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함께 손을 잡고 기도할 때 성령의 단비가 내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정말로 여러분 중에 아픈 사람이 낫기 시작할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많이 봐왔습니다. 특히 선교지에서 공동체가 하나 되고 사랑으로 똘똘 뭉칠 때 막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건 목사의 힘도 아니고 우리의 힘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공동체의 그 사랑의 사인으로 막 주기 시작합니다. 깨진 가정이 막 살아납니다. 여러분, 그 잘 아는 제가 굉장히 부러워하고 있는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공공이라고 얘기, 제가 이야기하기 좀 그렇지만은 그 교회는, 그래서 우리 교인들 막 그리 갈까 봐 제가 걱정이 되는데 <laughs> 그런 일 없겠죠. 예, 저기 판교에 있습니다. 그 교회는 이렇게 깨진 가정을 하나로 묶는 아주 놀라운 역사가, 제가 가만히 그분 설교를 한번 분석해 봤습니다. 딴 거 없고 말씀만 전해요. 큐티를 하면서 이렇게 말씀만 전해요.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간증과 그것은 다 그냥 세상 소리예요. 그냥 간증일 뿐이에요. 세상의 예화일 뿐이에요. 생명은 말씀에 있는 거예요. 이게 좀 아프고 때로는 이해하고 재미없고 이상한 그 재밌는 농담하는 목사처럼 제가 절대로 하진 않지만은, 여러분, 마치 우리 집에 밥을 먹어야 건강한 겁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간식으로 인선식품으로 여러분 가족을 먹이면서 기도하면서 건강을 기도해 보십시오. 천만에 만만의 콩떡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간식은 간식입니다. 밥을 먹이셔야 됩니다. 건강한 새끼 밥을 주셔야 가족이 건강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침착할 때 때로는 이게 딱딱하고 먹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붙들 때 그 말씀은 영원히 서 있으면서 우리에게 생명을 줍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습니다. 이게 이사야 사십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 이 영원히 서 있는 말씀을 붙들 때 이 광야의 기적이 실제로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광야는 심볼입니다. 하나의 상징입니다. 자, 봐라. 이 메마른 광야에 내가 하는 이 기적을 보지 못하느냐. 너희가 나를 왕으로 모시고 내 말 안에서 거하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을 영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가 이제 이 기적을 체험할 때가 된 것입니다. 여기 아까 보였던 양들이 딱 줄을 서서 목자를 중심으로 딱 가는 것처럼 그렇게 가야만이 그 양들은 사는 것입니다. 거기에 떨어져 나가면 이, 이 양은 어, 삼 미터 이상을 보지를 못해요.
그냥 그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그래서 막 돌아다니다 늑대에 잡혀 죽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공동체를 떠나서 다니면 눈먼 양처럼 다니다가 세상의 늑대 사자에 먹혀서 죽는 것입니다. 우리의 보호처와 우리의 안식처는 주의 말씀과 이 공동체입니다. 함께 기도하는 이곳이 피난처입니다. 이곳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함께하마, 이것이 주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의 그래서 목장은 새로운 하나의 교회이고 하나의 임재요 성전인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명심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이 목장의 소중함을 알고 함께함의 소중함을 알고 우리가 새로운 광야의 푸른 광야를 만들어가기를 기도합니다. 왕이신 주님을 통해서 서로 격려하고 서로 잡아주고 끌어주고 기도할 때 성령의 단비가 내려서 메마른 우리의 가정과 삶에 파란 파란 생명이 자랄 것입니다. 저는 정말로 그 간증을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만 지나면 이 금요일 날 어떤 때에 여기 목장별로 간증하는 시간을 좀 갖기를 원합니다. 그때는 제 설교를 확 줄여버리고 예, 정말 자랑스럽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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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이 있었다는 걸 간증을 좀 듣고 싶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